근데 너무 똑같아. 그때하고. 그러니까 똑같은 이유가 그때 학습을 했던 사람들이 이 구조를 우리는 알고도 그런 짓은 안 하는데 그때 했던 짓을 보고 학습을 하고 그 대통령 팔이 지분을 빨리 확보하고 이걸 누가 까냐면 당사자들, 관계자들이 까는 거예요. 그래서 분별을, 보수가 분별을 하면 돼. 근데 그 당사자들이 장사를 해 먹어야 되기 때문에 깐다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그러면 오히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보호해줘야 돼. 우리가 역적이 돼 있어. 누가 보수를 망치는 거야?
혓바, 혓바닥 좋은 놈들. <laughs> 혓바닥 좋은 놈들이 보수를 망치지.
말이 전부가 아니요. 일관성이 되게 중요해. 일관성이. 말이 안 되잖아. 그때 모스탄 왔을 때 여기 형 알다시피 얼마나 사람들 많이 모였어.
그때 천오백 명인 것 같지?
천오백 명.
천오백 정도 왔지.
근데 그 미국에 있는 전 대사 와가지고 연설하는 비 오는 날보다 대통령 재판이든지 뭐든지 그때 구속영장 청구할 때 이백 명도 안 모였어요. 이게 현실이야. 아까 모스탄 대사 따라다니는 걸 뭐라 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본질이 뭔지. 제가 안, 안경 좀 주, 이게 안경인가? 잠깐만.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 안경 아닌갑다.
차에 선글라스 있던데 그거 가져올까요?
잠깐만. 말씀하세요, 형님.
메시아는 없다니까.
아, 메시아가 어디 있어요?
메시아는 예수밖에 없어.
딱게 하고, 딱게 하고.
정치적 메시아하고 메시아하고 뭐 현실의 메시아하고 종교적 메시아하고 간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메시아.
그럼, 아멘이지.
근데 왜 자꾸 현실의 사람들을 메시아로 추, 추앙을 하냐고.
우리가 좌파들,
안 빠라는 사람들을 자꾸 무슨 추앙한다 생각하는데, 그냥 저 사람들은 세월을 겪어보니 내 안티였던 사람들도 많아. 십 년 세월 겪어보니 김상진 안정권밖에 없더라. 꾸준한 놈은. 그렇게 해서 지지하는 거야. 애정이 있고 지켜주고. 무지성으로 빠는 거하고 다르다니까. 댓글을 눈에는 그렇게 보여도 그게 의리야, 의리. 일부 여기 안티 새끼들이 그게 부러워서 지랄하는 건 알겠는데, 나 싫어하고 상진이 형 싫어하던 사람들도 여기 있어요. 근데 세월이 지나면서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육 년, 십 년 되면서 그래도 김상진 최고로 성실하고 최고로 전투력 있다. 안정권 말이 거칠어 그렇지 저 새끼가 그래도 진정성은 있다. 검증을 십 년 받은 사람들이야. 고마워. 태가 이거, 이거는 이거 넣어놔버려.
그러니까 그랬을 때 그런 메시아가 아니면은 뭘로 가야 되냐? 시스템으로 가야 돼. 시스템.
무조건.
시스템 전쟁을 가야 돼. 한 명의 영웅은 없어요.
상진이 형이 십 년 전부터 이야기했던 이 시스템론, 이것 중에 하나만 제대로 됐어도 많이 바뀌었지, 보수.
아니요. 다 같이 해야 돼. 역할 분담이 있어요. 뭐냐면은 영웅은 있을 수 있어. 어? 메시아가, 메시아가 아닌 영웅은 있을 수 있는데 이 영웅이 혼자 영웅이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영웅을 옆에서 supporting 해주는 조직이 있어야 되고, 영웅을 뒤에서 후원해주는 후원 조직이 있어야 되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영웅의 일을 바깥으로 알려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어?
맞지?
그러니까 영웅이, 하나의 영웅이 이렇게 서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역할 분담. 역할 분담이라니까. 바가 아니고 동지요, 동지. 이렇게 돌이켜 생각해보니 다 동지였다는 거예요. 역할 분담만 다른 거예요.
그렇지.
우리는 여러분들을 대리해서 앞장서서 할 뿐이고, 여러분들은 뒤에서 후원해주고 응원해주고, 또 옆에 스태프들은 옆에서 supporting을 해주고, 어?
맞지.
그래서 영웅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갈 때 거침없게, 어? 잔잔한 돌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잔잔한 고민거리 때문에 어, 좌절하지 않고 갈 수 있게끔 supporting을 해줘서 같이 가, 한 방향으로 같이 가는 거라니까요. 이순신 장군이 혼자 잘해서 된 게 아니요.
맞아.
이순신 장군 옆에는 수많은 스태프들이 있었고, 옆에 supporting 해주는 장군들이 있었고, 거기에 부관들이 있었고, 그 밑에, 예, 그 밑에 노가다를 해주는 백성들이 있었고, 다른 데서 농사를 지어서 쌀을 대고 곡식을 대는 농, 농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수고하세요.
어? 하나의 리더가 이렇게 영웅으로 성장하기까지 혼자 한 게 아니라니까. 물론 이름은 이순신 장군만 나오겠지만은 그 옆에서 같이 했기 때문에 그, 그 사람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전쟁에 승리를 했지.
맞지. 진짜 숨은 영웅들이지.
근데 이게 영웅만 존재한 게 아니라 그 옆에 많은 조력자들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뭐냐? 결론은 다 동지였다는 거예요. 동지. 제가 자꾸 제 방송에서 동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빠대지 말고 동지라는 표현을 쓰라는데, 역할만 다를 뿐이에요. 동지요, 동지. 결론은 동지요. 애국의 동지.
맞아.
교주를 만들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교주가 되고자 하는 놈은 나쁜 놈이에요, 그거. 손 안 대고 고풀라고 하면. 저번 정권이가 저번에 좋은 말 했는데, 대통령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누가 끼면 안 돼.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국하는, 애국하는 사람들과 대한민국과의 사이에 중간에 누가 끼면 안 돼.
잘 들어.
교주가 되면 안 된다니까.
맞아.
그런데 지금 현실을 보면은 중간에 교주들이 많아. 너무 많아. 그런 쪽으로 바라봐요. 그러면은 어, 자기가 유튜브 한 백만 된다, 뭐 오십만 된다, 요거 가지고 흔드는 놈은 이건 애국자가 아니라 이단이, 애국의 이단이 있는 거예요, 결국은.
맞아.
입으로는 애국 존나게 하지. 근데 가는 길은 이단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어저께 화 많이 났어.
아니요, 화난 척 한 거예요.
찬 거예요? 형 눈이 시력이 어째요?
나? 몰라, 영 점 삼, 영 점 육.
안경 써요, 안경.
왔다 갔다. 어. 운전할 때 안경 쓰는데 요새는 안경을 하도 잊어버려가지고 <laughs> 안경 없이 다녀. 안경 맞추러 갈 시간도.
몸이 열 개예요, 열 개. 지금 이 정도인데 엄청 부지런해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못 이겨. 죽었다 깨어나도. 성실함을. 그래서 군인 동지회, 그 애국총연합 같은 이런 오래된 보수 조직은 김상진 총장 하면 그냥 딱 믿어. 나이 잡순 양반들은 그냥 어 알았어 이래. 그게 그냥 생기겠냐고. 일, 이 년 대충 해가지고 안 된다니까. 십 년 넘게 걸려. 못 따라가. 상진이 형 질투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 근데 한 명이 이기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
대뿐이나 거진데, 거진데.
차가 있잖아.
아, 그러니까 아이씨 필요하니까 샀는데
응. 차가 <laughs> 몇 대지?
일곱 대.
차가 일곱 대요. 폐차할 차까지 여덟 대. 거의 중고차 렌트카 사장이요.
아이씨 그러면은 서금서금한 거 사야지. 시민단체가 뭔 돈이 있다고.
저기 다 상진이 형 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일곱 대, 일곱 대.
저기
웬만한,
칠 톤 영상차 있잖아.
어, 진짜로?
그 싸게 나왔다는데. <laughs> 싸게 나왔다는데.
이거 영상, 저거?
아니 저 사이즈 있잖아. 저 사이즈의 영상 있는 거.
어, 얼마에 나왔어요?
몰라, 가격은 정확히 모르겠어. 어쨌든 어?
저거 팔고 나하고 돈 합쳐서 삽시다.
이, 일억 이하.
오, 싸네.
일억 이하. 근데 이제 상태가 별로 안 좋겠지.
상태 좋은 거? 아, 자,
야, 씨, 상태가 안 좋으니까 팔겠지.
엘이디 몇 개 꺼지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엘이디가 꺼지면은 교체를 해야지.
저게 영상 하나가 아쉬워요.
그러니까 영상,
다른 건 다 좋은데
영, 영상이 문제지.
영상만 딱 있으면 완벽한데. 모금해야 되겠다.
저거 팔면 얼마 나와요?
요거 고철값밖에 안 나와.
고철가?
이거 오래된 거요, 차. 오래된 거 그냥 랩핑만 한 거요. 이거 왜 샀냐면은 돈 안 들이려고.
그렇지.
한번 렌탈하면은 씨발 몇백인데 저거 하면 우리가 노가다 하면은 휘발유만 있으면 돌아가잖아.
지금 여기 구치소에서 솔직히 저 차 하나 깔아가지고 저 차 두 대 값은 아꼈어요.
두 대? 아니요. 저 차 사가지고,
아니 여기서만.
그러니까 저 오 톤 차를 사가지고 집회만 백 번 넘게 했어. 저 차 가지고.
그렇지.
그러면은 열 배 이상의 그 값어치를 뽑았지. 어떻게 보면은.
형 그 영상차 그거 상태 한번 봐봐.
근데 영상차 있으면은 이게 차량 관리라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사람 붙여야 돼. 월급 주고 사람 붙여야 된다니까. 전담, 전담맨을 붙여야 돼.
근데 그래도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틀리지.
우리 지금 이 점 오 톤 제도 전담맨을 붙여놨잖아. 대사를. 어? 차량 고장 나는 거, 정비하는 거, 네가 다 무조건 책임지고 해. 이렇게. 그다음에 가끔 출장도 네가 나가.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전담시켜야 되거든. 영, 영상차는 진짜 전담시켜야 돼. 그러면 인, 인건비가 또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세상에 공짜가 없다니까.
아까 서울미디어 어이.